일단 댓글 한번 볼게요. 예. 첫 번째로는 이거 지금 리플사 IPO 관련된 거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신 건데, 애플님이 이렇게 달아주셨네요. 예, 리플 CEO가 XRP 가격 떨어뜨리려고 장난친 거 아닌지요. 누군가의 지시에 따라 쟤는 얼굴 마담이 책임질 일도 없고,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예, 뭐 작전이면은 그럴 수도 있을 텐데 일단 지켜봐야지 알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예, 굉장히 그때도 얘기했지만 의아스러운 거는 <laughs> 지금 키타오 회장이 나름 그래도 리플사 보드 멤버인데 핵심 멤버 중 하나인데도 불구하고 예, 그 사실을 모르고 있었다는 거에 대한 얘기가 있었잖아요. 그게 참 약간 예, 뭐라 해야 될까요? 굉장히 어색한 상황이라고 해야 될까요? 뭐 이제 지금은 뭐 본인이 리플사 내부 이사의 모임에서 들은 건 아니고 이제 외부 예, 언론이나 이런 걸 통해서 듣기는 했지만 거기에 대해서 이제 논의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겠죠. 어떻게 결론이 날지 모르겠지만요. 예. 예, 워라워라 흰다님, 사이코 엠퍼러님, 종명님, KM님 어서오세요. 자, 그리고 모빌님, 예, 그 업비트 1심 무심이래, 무죄로 판결이 일단 났잖아요. 그 사건 관련돼서 설명드린 거에 댓글을 달아주셨네요. 모빌님이 달아주셨고, 주식시장의 마켓메이커가 하는 역할을 하는 거 아닐까요? 법규 미비가 문제였다고 생각되네요. 라는 의견을 주셨네요. 예, 이게 업비트의 주장이죠. 그리고 검찰의 주장은, 예, 잠깐 간단히 다시 이제 업비트 1심 무죄 사건, 예, 업비트 그 관련된 기소당한 사건에 관련돼서 간단히만 말씀드리면, 일단은 비트코인 쪽에 업비트가 본인들이 유동성을 만들어냈죠. 유동성이라 하면 order book 있죠, 여러분들? 뭐 어떤 가격에 살게요, 어떤 가격에 팔게요 미리 걸려있는 주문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 조건들을 보고 예, 거래를 하기도 하고요. 또는 똑같이 우리가 여기다 주문을 쌓아둘 수가 있죠. 즉각적인 거래하는 게 아니라 그 중에서 여기에 주문을 쌓아두는 거, 보통 우리가 오더 북이라고 부르거나 예, 매수 매도 주문 미리 걸려있는 거, 예, 이런 거를 보통 이제 오더 북이라고 하고, 이 역할을 하는 거 이제 마켓 메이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업비트가 비트코인 쪽에다가 이제 이 오더 북을 쌓아놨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이 오더 북이 없으면은 거래 자체가 성립이 안 돼요, 시장에서. 이게 있어야 이제 거래를 하는 거거든요, 사람들이.
그래서 업비트 주장은 사람들이, 고객들이 거래할 수 있도록 우리가 유동성을 만들어내는데 이렇게 썼지 부당이익을 취하지는 않았다. 이게 업비트의 주장. 그리고 검찰의 주장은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객관적인 사실은 똑같은데 이걸로 업비트가 부당한 이익을 냈다, 취했다. 그래서 넌 고소. 이렇게 진행이 됐었고 1심은 무죄가 났죠. 아마 뭐 관련된 기사는 다 보지 못했는데 검찰이 항소하겠죠. 일단 기소한 사건이기 때문에 보통은 검찰이 1심에서 지더라도 보통은 항소를 합니다. 그대로 접는 사건은 별로 제가 못 봤던 것 같아요. 아마 항소해서 2심을 갈 테고 그때 가서 또 얘기를 나눠보면 될 것 같네요. 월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감자언니. 자, 그리고 그 다음 댓글은 네모난 지구님인데 뇌생남 맞네요. 목소리 깡패시고 하지만 품절남이시라는 거. 예? 제가 뇌생남인가요? 목소리도 깡패인가요? 그냥 보통 보통인 것 같아요. 예. 시골 서생이죠. 그리고 강규현님은 리플을 사랑입니다. 예, 요즘에 사랑을 받아서 그런지 가격이 오르고 있고요. 열대현님이 건강 잘 챙기시고 병원 한번 가보세요 하셨는데 저 오늘 그거 전화해봤어요. 1339 전화했고 제가 감기가 지금 증상이 너무 오래가고 일부 증상이 지금 <laughs> 굉장히 논란이 되고 있는 신종 코로나랑 비슷해요. 그래갖고 1339에 전화했는데 그냥 하나로 그냥 여부를 가르더라고요. 예, 제가 좀 걱정이 돼서 혹시 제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는지 도움을 달라, 가이드 달라 했는데 <laughs> 일단은 딱 하나만 물어보더라고요. 해외에 다녀오신 이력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니까 동네병원 가세요 이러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예, 마리오님도 어라 어서 오세요. 예, 솔직히 요즘 그 감염자분들이 좀 개인적으로 욕을 먹잖아요. 왜 감염 의심자 또는 뭐 상황마다 다 다르긴 하지만 왜 너희들이 돌아다녀갖고 이렇게 바이러스를 퍼뜨렸느냐 하면서 개개인들이 욕을 먹잖아요. 그래서 저도 혹시나 해외는 다녀오진 않았고, 그리고 제가 세종에 짱 박혀 있긴 했었거든요. 예, 어디 밖으로 안 나갔습니다. 예, 시외로 나가질 않았기 때문에 그런 가능성은 거의 제로에 수렴은 하지만 감기 증상 오래가고 지금 증상이 계속되고 있어갖고 비슷해요. 마른 기침 나고 가래 끓고, 예, 콧물 나고 미열은 원래 있었는데 지금은 없긴 하거든요. 어쨌든 어제랑 그저께도 제가 몸이 안 좋아서 방송을 못할 상황이었는데 그래서 이제 전화를 했던 거죠. 저도 뭐 아니라고 하니까 <laughs> 괜찮겠죠 뭐. 예. 나 욕하면 나 화낼 거야. <laughs> 어쨌든 저도 최선을 다해봤습니다. 전화도 해보고 했는데 뭐 그렇게 하라니까 어쩔 수 없죠 뭐.
자, 어쨌든 뭐, 예, 그 사람들도 나름 힘들 거예요. 예, 저 같은 사람 한둘이 아닐 겁니다. 한둘이 아닌데 일일이 다 챙길 수는 없겠죠. 예, 그냥 안타까운 상황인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은. 예. 자, 그리고 이어서 이 건강 걱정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몽민트님 또 살짝 웃으셨는데, 예. <laughs> 웃고 가시니까 저도 씩 웃어야 되네. 자, 그리고 예, 박창열님이 오랜만에 시청하고 갑니다. 사실에 대한 증명과 명쾌한 설명이 최고입니다. 라고 주셨고요. 예, 감사합니다. 좋게 봐주셔서. 예, 그래서 이제 워밍업으로 댓글 남겨주신 거 살짝 보면서 피드백이 필요한 부분들은 좀 같이 얘기를 해봤고요.